안녕하세요. 사이다중고차 이원욱 딜러입니다. 자, 칠백에서 팔백만 원대로 넘어갔죠. 휘발유 차량은 종결을 했고요. LPG 차량 오늘 요 한 번 영상으로 종결하겠습니다. 영상이 좀 길 수도 있는데 끝까지 봐주셔서 자기, 어, 구독자 여러분들께 맞는 필요한 차량 꼭 구해 가셨으면 하네요. 아, 첫 번째 그랜저 차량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랜저 첫 번째는 삼백 이그제큐티브 차량이고요. 십이 년에 초창기 모델이네요. 십이 년에 십육만, 차량 금액 팔백십만 원이네요. 차량 번호 이구일이 번. 아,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이걸 꼭 설명을 달아놔야겠네요. 어, 이 단순 교환들은 사고가 아닙니다. 단순 수리예요. 껍데기예요. 문제가 없습니다. 유사고 판정 받더라도 이 외판 부위들은 큰 문제가 되잖아요. 큰 문제가 되는 건 축을 담당하는 이 십이 번, 십삼 번, 십일, 십이, 십삼 번 요 교환은 문제가 있을 수 있는데 단순 교환은 문제가 없습니다. 어, 유사고, 어, 즉 그라인더로 갈아서 교환해야 되는 사고임에도 이 외판급 사고는 큰 문제를 일으키지 않아요, 주행상. 그래서 감가는 많이 맞고, 어, 주행에는 문제 없다, 이렇게 인지하시면 될 것 같아요. 누유 부분도, 어, 누유는 판매하지 않아요. 아니면 구매하실 거면 오일팬은 대략 국산차 기준으로 이십만 원 이하, 나머지는 뭐 사십 정도 생각하셔야 됩니다. 로커입니다, 헤드. 근데 미세누유는 수리하지 않는 겁니다. 수리는 언제 하냐? 어, 미세누유가 심해져서 바닥에 낙하가 돼서 수리를 하셔도 늦지 않아요. 오일이 그렇게 금방 빠지지도 않고 어차피 엔진 오일을 저희는 주기적으로 육 개월이나 일 년에 한 번씩 갈잖아요. 그때 갈면 문제가 전혀 없습니다. 냉각수는 좀 달라요. 냉각수는 미세 누수만 돼도 갈아야 합니다. 냉각수는 따로 저희가 교체 주기가 있긴 하지만 지키지 않아요. 그래서 다 빠져나가면 차에 심각한 문제를 일으키기 때문에 미세 누수는 꼭 수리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이 정도만 짚고 넘어가면 될 것 같고요. 자, 요거는 튜닝을 한번 했네요. 근데 적법 튜닝을 해서 다른 문제가 없습니다. 검사 맡을 때도 자동차 검사 정기적으로 아무 문제 없이 받을 수 있는 차예요. 이런 걸 보고 저희는 아, 단순 교환만 있고 차에 문제가 없는 차구나, 이렇게 인지하시면 돼요. 휀다 두 개 단순 교환. 음, 이그제큐티브이기 때문에, 하, 이게 발음이 제일 어렵네. 이그제큐티브이기 때문에 옵션이 상당히 많을 걸로 여겨져요. 아쉬운 점은 그냥 초창기 전기형 모델이라는 점. 어, 요것도 그냥 지금 초반에 다 설명드릴게요. 이 핸들이, 어, 열선 핸들이 들어간 모델들이 현대기아차들이 좀 많이 까져 있습니다. 그거는 인지하시고 구매하시고요. 어, 핸들 카바를 씌우는 게 가장 저렴하고, 아니면 복원하거나 음, 정 마음에 안 들다 그러면 이 휠 자체를 바꾸시면 돼요. 휠은 비용이 좀 나갑니다. 예, 요거를 복원하는 비용은 십만 원 안짝에서 할 수 있고요. 커버는 만 원이면 하겠죠. 핸들 커버는. 아, 이제 차량에 집중해 보죠. 버튼 시동, 내비 후방 카메라, 열선 통풍, 오토 홀드 들어가 있네요. 왜 똑같은 사진을 두 개나 찍어 놓으셨을까? 전동 커튼도 들어가 있습니다. 어, 기타 다른 옵션들이 더 있을 것 같은데 사진을 찍어 놓으시지 않은 것 같아요. 이 차량 뭐 메모리 시트라든지 그런 것도 있을 것 같거든요. 어, 높은 등급이기 때문에 하이패스나 블랙박스도 사진이 좀 빠져 있네요. 그 점이 좀 아쉽습니다. 아마 있지 않을까. 보면은 뭔가 흐릿하게 보이는데 뭐 없으면 어쩔 수 없고요. 블랙박스는. 지금 주어진 정보로는 여기까지밖에는 알 수가 없네요. 사진이 비네요. 다음 차량 넘어가도록 하죠. 야, 후기형 모델이 나왔네요. 어, 그랜저 에이치지 흰색은 정말 사랑스러워요. 아주 자, 판매가 잘 되고 또 많이들 원하시죠. 삼백 모던 등급이고요. 십오에 십육 년 이렇게 세로 그릴 들어가 있는 후기형 모델입니다. 십구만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워낙, 워낙 연식이 좋기 때문에 주행이 늘어났어요. 금액은 비슷하나, 이 전기형과 금액은 비슷하나 주행이 늘어났습니다. 어, 모던 등급이어서 아마 옵션도 필요한 만큼은 들어가 있을 겁니다. 팔백이십만 원, 차량번호 이육육사 번입니다. 음, 요건 렌트 이력이 있네요. 렌트카로 썼던 차량입니다. 고지하고 판매해야 돼, 해야 돼, 하는 거죠. 뭐 요거를 렌트가 없다고 속이고 파는 건 문제가 되지만, 어, 이력이 있다라고 고지하고 파는 건 문제가 없는 거예요. 렌트카가 불법은 아닙니다. 렌트 이력이 있으나 요거는 차량 상태를 봐야지 알 것 같아요. 왜냐면 성능이 잘 나왔어요. 렌트카 이용하면서 사고도 없었고 누유도 없었습니다. 휀다 하나 판금 요거 하나밖에 없네요. 앞펜다. 장기 렌트일 가능성도 높아요. 어, 장기 렌트인지 일반 렌트인지는 한 번에는 알 수 없습니다. 이게 만약에 오, 등급이 아주 많거나 옵션이 많으면 장기 렌트일 가능성이 높죠. 버튼 시동, 내비게이션, 크루즈 컨트롤, 열선 핸들. 시트도 아주 깨끗하고 바닥에는 코일 매트 깔려 있네요. 아, 요거는 어, 장기 렌트일 가능성이 좀 보이네요. 이렇게 풋등도 무드등도 해놓고 렌트카에 이런 돈을 쓰지 않죠. 사실 사람들이 이렇게 코일 매트를 깔아놓을 일도 없습니다. 렌트카에 돈을 쓰지 않아요.
열선 시트, 옵션은 좀 비긴 하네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장착해 놨네요. 뒷자리 열선, 전동 시트까지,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 이렇게 있네요. 음, 두 대를 고르자고 하면은 저는 음, 하얀색을 고를 것 같아요. 후기형이기도 하고 이 색상이 주는 또 만족감이 있기 때문에 흰색을 선택할 것 같습니다. 다음, 아, 동일한 모델이네요. 모던 등급 십사에 십오, 십칠만. 연식이 하나, 어, 요, 이 친구보다 하나 빠지는데 주행이 좀 짧아졌어요. 이만 킬로미터 정도, 팔백삼십만 원. 어, 이일사육 번입니다. 차량번호 이일사육. 역시 렌트 이력 있고요. 누유, 누수, 불량, 사고 난 거 없네요. 음, 동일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크루즈 컨트롤, 열선 핸들, 열선 시트, 뒷자리 열선. 야, 시트 상태만 봐도, 어, 이 차량이 훨씬 양호하고요. 음, 검정색보다는 하얀색 차가 훨씬 나아 보입니다. 내비도 없이 그냥 기본형의 후방 카메라만 달아놨고요. 이건 진짜 그냥 렌트카로 돌렸을 수도 있겠네요. 옵션이 너무 없고, 그리고 시트 상태나 이런 거 봤을 때 뒷자리도 안 치고 뭐 많이 다녔던 차 같아요. 이 차는 뒷자리도 아주 깔끔하고 앞자리도 아주 깔끔하고 렌트카인데도, 같은 렌트카인데도 이렇게 다릅니다. 다음, 아, 또 높은 등급의 차가 나왔네요. 이그제큐티브. 이것도 초창기 모델이네요. 십일 년에 십이 년 전기형 모델에 십팔만, 금액은 팔백삼십만 원, 차량번호 사팔칠이 번입니다. 사팔칠이 번. 음, 단순 교환만 있네요. 얘도 라지에타랑 앞펜다 하나 단순 교환. 요 앞에 이그제큐티브랑 비교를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두 대를. 이 두 대를 비교해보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주행거리는, 어, 팔백십만 원짜리가 좀 짧고 금액도 요게 조금 더 저렴한데, 어, 저라면 이 흰색을 선택할 것 같아요. 이 흰색이 주는 만족감, 그리고 얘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보이네요. 저라면 사팔칠이 번 이 차량을 선택할 것 같습니다. 아주 이쁘네요. 약간 소소하게 튜닝도 해놓으셔서 차가 아주 늙어 보이지 않은, 이런 말 하면 안 되나? <laughs> 올드해 보이지 않고 좀 영한 느낌이 나네요. 어, 안에도 브라운 시트네요. 열선 핸들, 크루즈 컨트롤, auto hold, 양쪽 통풍 시트, 안에는 브라운 시트. 어, 뒷자리 브라운 시트는 아주 깨끗하네요. 앞쪽은 조금 오염도가 있긴 한데 얘가 해졌죠. 근데 이건 복원이 가능합니다. 한 칠, 팔만 원이면, 어, 복원이 가능한 수준이고요. 어, 마차휠도 아주 깨끗하고, 파노라마 선루프, 후방 카메라, 주차 시 핸들 가벼워지는 모드랑 전동도 있네요. 주차 보조음도 껐다 켰다 할 수 있고요. 옆에도 브라운으로 이쁘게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저라면 요걸 선택할 것 같습니다. 다음, 요건 장애인 전용으로 나왔습니다. 이때 당시에 십일 년도만 해도 장애인 전용차가 있었죠. 지금도 나오긴 해요. 근데 이제 의미가 없죠. 아무나 다 엘피지를 탈 수 있으니까. 아, 없어졌나? 네, 이렇게 오래된 차에는 요 장애인 전용이라는 게 있습니다. 어, 십사만 킬로 탔고요. 팔백삼십만 원. 차량번호 칠칠팔팔 번입니다. 어, 아주 좋네요. 렌트 없습니다. 뭐 튜닝 없어요. 용도 변경도 없고 사고도 없고 누유누수도 없습니다. 어, 이거 일 인 신조차 같은데 느낌이. 어, 뭐 그런 건 써져 있지 않는데 느낌이 이, 이건 아주 괜찮네요. 크루즈 컨트롤, 버튼 시동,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양쪽 통풍, 오토 홀드, 뒷자리 열선, 하이패스, 블랙박스. 야, 이게 전기형 모델이지만, 어, 차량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제가 왜 이게 일 인 신조일 것 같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냐면, 이 번호판 저기 <laughs> 이 나사가 초록색이에요. 이거는, 어, 번호판을 바꿀 때 이 초록색을 보통 버리는데 매매 상사에서 그걸 하지 않은 것 같아요. 일반 뭐 다른 손님한테 갔으면 당연히 바꿨겠죠. 이게 보기 싫으니까. 원래는 초록색 넘버를 쓰지 않았을까. 야, 이거 애매하네. 보고 싶네요. 이 차는 뭔지. 다음 차량 후기형 은색이네요. 어, 그랜저의 무덤 같은 은색. 별로 선호하진 않죠. 모던 등급 십사에 십오 년 십이만. 내용은 참 좋네요. 후기형의 짧은 주행 팔백칠십만 원. 차량번호 공오팔팔 번입니다. 공오팔팔. 렌트 이력 있고요. 휀다랑 뒤엔다 단순 교환. 어, 유사고긴 한데 그냥 단순 교환으로 보시는 게 맞아요. 뒤엔다. 어, 리어 패널 요것도 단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유사고는 맞아요. 근데 차 운행에 큰 지장을 주는 그런 사고가 아닙니다. 누유누수 불량난 건 없네요. 아마 저 사고로 인해서 가격이 좀 많이 빠진 것 같습니다. 휀다 색깔이 조금 진한 것 같은데 조명 탓인가요? 어, 살짝 진한 것 같은데 뭐 큰 문제는 아니, 아니니까 뭐 넘어가도록 하고요.
아, 옵션이 너무 없긴 하다. 예, 옵션이 크게 없습니다. 통풍도 없고 오토홀드도 없고 그냥 필요한 옵션만 딱 그랜저 옵션만 들어가 있네요. 음, 주행거리 짧은 거 말고는 큰 메리트는 없어 보입니다. 다음 차량, 이것도 후기형이고요. 모던 등급 십사에 십오, 십오만 팔천팔백팔십만 원, 차량 번호 삼육사삼 번입니다. 삼육사삼. 렌트 이력 있고요. 문 하나 단순 교환, 딴 건 이상사항이 없네요. 누유누수 불량난 게 없습니다. 외형은 검정이고 열선 핸들, 크루즈 컨트롤, 음, 그냥 무난하네요. 무난해요. 아주 무난합니다. <laughs> 아주 요거랑 그냥 비교하기 딱 좋은데, 그냥 색깔 차이랑 렌트 이력 있냐 없냐 뭐 요 차이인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완전 무사고고 얘는 유사고고, 그런 거 따져봤을 때 그냥 두 대 다 보시고 차량 성능이 더 좋은 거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오, 모던 등급 흰색의 썬루프 또 나왔네요. 십사에 십오, 이것도 후기형 모델 팔백팔십구만 원. 자, 주행거리는 십칠만 구천 주행했네요. 구칠육일 번, 구칠육일. 또 렌트 이력 있고요. 문 하나 단순 교환, 누유누수 불량한 건 없네요. 열선 핸들 크루즈 컨트롤, 열선 시트, 요것도 그냥 기본 옵션에 썬루프만 들어간 것 같습니다. 시트 상태는 뭐 그렇게 나빠 보이진 않고요. 파노라마 썬루프 있는 게 장점이네요. 아, 블랙박스 이 채널, 전동 시트. 자, 요렇게 그랜저를 봤는데요. 보통 후기형들이 많이 들어가 있고요. 전기형 모델들은, 어, 조금 옵션 많은 것들 이렇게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다 고만고만했어요. 뭐 특출나게 막 좋아 보이는 것도 없었고, 뭐 특출나게 안 좋아 보이는 것도 없었습니다. 그랜저는. 그럼 쏘나타 한번 보도록 하죠. 쏘나타, 엘에프 쏘나타 스마트 등급 십육 년에 십오만 팔백이십만 원, 차량 번호 오삼구팔 번입니다. 오삼구팔. 렌트 이력 있고요. 어, 차는 아주 괜찮네요. 누유누수 불량 사고 전혀 없습니다. 외형은 깔끔하고, 아, 옵션은 뭐 전혀 없네요. 크루즈 컨트롤도 빠져있고, 시트 상태는 매우 좋아 보이네요.
음, 이걸 살 바에는 그랜저를 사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습니다. <laughs> 예, 뭐 생각하지 않아요. 고려, 고민조차 하지 않습니다. 대형차들이 감가폭이 더 크기 때문에 이렇게 만나는 지점이 있어요. 똑같은 내용, 거의 비슷한 내용인데 어, 그랜저가 가격이 더 좋네 하시면 그랜저로 가시면 됩니다. 십오에 십만 팔백팔십 모던 등급 차량번호 오삼칠일 번입니다. 오삼칠일. 이것도 렌트력이 있고요. 어, 요거는 이제 구매를 저희가, 어, 하라고 말씀을 못 드립니다. 물론 십삼, 십이 번, 어, 십삼, 십이, 십삼, 뭐 십일, 십이, 십삼, 뭐 여기 교환이 안 됐지만, 어, 일단 플로우까지 어느 정도 차체에 충격이 들어갔고요. 요것도 인사이드 하나만 요렇게 되어 있으면 고민을 해볼 텐데, 이게 두 개, 양쪽으로 두 개가 들어가면 이거는 고민하지 않고 패스합니다. 패스. 마지막 엘에프네요. 장애인용으로 나왔고요. 십오에 십삼만 팔백팔십만 원, 스마트 등급 공칠일공이네요. 공칠일공. 렌트 이력 없고요. 앞에 단순 삼박자, 휀다 본넷 라지에타 서포트, 어, 누유누수 불량난 건 없습니다. 색이 좀 많이 티가 나네요. 얘는 바둑이라고 하죠. 요 휀다가, 아니, 문 두 개가 좀 진하네요. 버튼 시동의 내비게이션, 크루즈 컨트롤, 옵션은 얘가 제일 많습니다. 열선 시트. 아, 시트가 아주 깨끗하네요. 메모리 시트도 들어가 있네요. 어, 이거 옵션이 아주 많구나. 음, 쏘나타를 고르신다고 하시면, 어, 색깔이 조금 다른 거 말고는 이 차가 제일 좋아 보입니다. 하지만 요 가격이면 그랜저로 너무 좋은 대안들이 있어서 저는 그랜저를 선택할 것 같아요. 아반떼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아반떼, 어, 에이디 아반떼고요. 스타일, 요것도 렌트 이력이 아마 있을 겁니다. 십육에 십이만 팔백삼십만 원, 팔, 아, 오팔오오 번, 오팔오오 번 렌트 이력 사고 없고요. 누유누수 불량, 아, 이 세금 때문에 이 배기량이 삼백이냐 뭐 이천 씨씨냐 세금 때문에 요걸 선택하실 수도 있겠네요. 그냥 차량만 놓고 봐서는 그냥 무조건 그랜저로 가는 게 맞지만 이 엘피지 차량들은 그렇게 연비 차이가 크진 않을 거예요. 세금 때문이라면, 어, 쏘나타나 아반떼를 선택하셔도 될 것 같네요. 제가 거기까지는 생각을 못했네요. 예, 그렇게라면 맞을 것 같습니다. 맞아, 맞아, 맞아. 세금 문제도 있어요.
어, 요건 렌트카 형식으로 나와서 뭐 옵션은 크게 있진 않은데, 어, 그래도 뭐 열선 시트, 열선 핸들, 듀얼 에어컨, 내비 이런 건 해줬네요. 코일 매트도 깔려 있습니다. 그 외에 옵션은 뭐 전동 접이 미러가 있다, 그 정도네요. 블랙박스. 어, 요건 하이패스 같네요. 하이패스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어, 마지막 똑같은 렌트카 형식으로 나왔고요. 썬루프 아니에요. 저거 루프 스킨입니다. 검정 루피, 루프 스킨이고 십육에 십삼만 팔백구십만 원, 공일 이일 보도록 하죠. 어, 이것도 성능은 S급 성능이 나왔네요. 어, 이거 렌트 이력이 아니네요. 야, 이거 렌트 이력이 아니네. 렌트 이력 아닌 차입니다. 보자. 얘 렌트 이력 있고 팔백삼십만 원, 렌트 이력 있고 팔백구십만 원. 내용은 거의 비슷한데 렌트 이력 차이로 육십만 원 차이가 나는 겁니다. 옵션이 이게 좀 더 많다면 렌트 이력 찝찝하신 분은 이걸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버튼 시동, 내비게이션, 크루즈 컨트롤. 어, 이게 훨씬 옵션이 낫네요. 차간거리 유지도 가능하고요. 열선 시트, 듀얼 에어컨, 후방 카메라, 음, 브레이크도 뭔가 캘리퍼를 도색하셨네요. 빨간색으로. 블랙박스. 렌트 이력 없냐 있냐 차이로 이렇게 금액 차이가 나는데, 어, 그거는 이제 개인의 선택이긴 하지만 저라면, 어, 이거 휠도 인치업이 됐네요. 요걸로 선택을 할 것 같습니다. 공일 이일 번으로. 그 다음 기아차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기아. 아, 승용차만 보도록 할게요. K 파이브랑 K 세븐 이렇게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K 파이브, 그랜저부터 봤으니까 K 세븐부터 한번 확인해 볼까요? 한 대 있네요. 한 대. 아, 더 뉴 K 세븐 삼 점 영 럭셔리 등급이고요. 십삼 년식이네요. 연식은 십삼 년, 주행거리 십삼만 팔백팔십구만 원, 차량번호 구오사공입니다. 구오사공. 또 렌트 이력 있고요. 본네트, 그 다음 앞에 지지대, 프론트 패널, 요거까지는 괜찮아요. 교환 들어갔고요. 누유누수 불량난 건 없네요. 외형은 아주 깔끔하고 휠은 싸제 휠 같은데요. 아, 싸제 휠이네요. 아, 약간 스크래치들이 많이 나서 보기는 좋지 않습니다. 안에 풋등도 해놨고요.
크루즈 컨트롤, 버튼 시동, 후방 카메라, 열선 시트, 열선 핸들, 뒷자리 열선. 아, 저라면 음, 그랜저에서 선택할 것 같습니다. 그랜저에서 상품성 좋은 차들이 많기 때문에 케이 세븐보단 그랜저를 선택할 것 같아요. 케이 파이브 한번 보도록 하죠. 어, 엠엑스 이 점 영 럭셔리 등급이고요. 십육 년에 구만 킬로, 팔백삼십만 원, 차량 번호 오팔구사 번입니다. 오팔구사. 렌트 이력 있고요. 사고 없습니다. 누유누수 불량도 없네요. 아마 얘도 옵션은 좀 많지 않을 것 같은데, 음, 내비게이션은 그래도 들어가 있네요. 다른 옵션은, 와, 통풍이 있네, 운전석. 이야, 요건 아주 감사한 옵션입니다. 운전석에 통풍 시트 들어가 있네요. 프로토는 없네요. 버튼 시동도 없고. 오, 전동 시트가 있네. 이거 참 오묘한 차네요. 어, 요렇게 옵션을 넣어주셨구나. 전동 접이미러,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어, 저라면 쏘나타보단 요 케이 파이브로 살 것 같아요. 이게 훨씬 나아 보이는데요. 예, 저라면 아까 보여드렸던 쏘나타보다 케이 파이브가 더 상품성이 좋아 보인다고 판단됩니다. 다음은 에스엑스네요. 모양이 조금 다릅니다. 얘가 약간 공격적이죠, 뭔가. 그릴도, 예, 저기 아래 덕트도 좀 다르고 안개등도 좀 다릅니다. 럭셔리 등급이고요. 요즘 에스엑스는 좀 젊은 층을 위한 거고, 엠엑스는 조금 이제 사십 대 중반 이상 그쪽을 노린 거죠. 십오에 십육 년 십삼만 구천. 뭐 내용은 거의 비슷한데 주행거리에서 얘가 좀 많긴 하네요. 팔백사십만 원. 쥐색이네요. 색깔은 얘가 훨씬 더 이쁩니다. 렌트력 있고요. 휀다 하나 단순 교환. 아, 이렇게 미세누유가 두 개인 거는 적극적으로 추천드리진 않아요. 세 개 있으면 추천드리지 않고요. 어, 두 개 있으면 좀 경계를 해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한 개는 구매하셔도 되는데 따로따로 있는 건 괜찮은데 뭉쳐 있는 건 좀 별로다. 아, 차는 참 이쁜데 저라면 포기할 것 같아요. 아, 버튼 시동도 있네. 음, 저라면 은색을 살 것 같습니다. 아, 다음 또 엠엑스네요. 엠엑스 이번엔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프레스티지 등급 십육 년에 십이만 팔백칠십구만 원, 차량번호 삼이일팔 번입니다. 삼이일팔.
렌트 이력 있고요. 어, 헤드 가스켓 쪽 미세누유 요런 건 상관없어요. 요런 건 문제가 전혀 되지 않습니다. 사고도 없고 차는 나빠 보이지 않네요. 옵션이 아마 더 많을 걸로 추정됩니다. 다크 블루 색상이네요. 흔치 않는 색상이네요. 다크 블루. 버튼 시동, 내비게이션, 열선 핸들, 전동 시트, 접이 미러, 후방 카메라, 열선 시트. 아, 프레스티지 등급이 아닌 것 같아요. 어, 저라면 여전히 이 차량을 구매할 것 같습니다. 팔오팔구사. 이 통풍 시트라는 게 정말 큰 만족감을 주거든요. 운전석에만 있는 걸로 감사해야 돼요. 뭐 보조석을 신경 쓴다. 차를 가장 많이 운전하는 건 구매하시는 본인입니다. 그래서 요 옵션 때문에 포기하기가 좀 어렵네요. 물론 스마트키도 아주 편리한 옵션이긴 한데 통풍 시트가 진짜 여름에 정말 고맙거든요. 저는 요걸로 선택할 것 같아요. 마지막 차량은 봐야죠. 그래도 럭셔리 등급 엠엑스 이 점 영 십오에 십육, 십만 킬로 팔백구십만 원. 차량 번호는 구사팔팔이네요. 구사팔팔. 렌트력 있고 얘도 S급 성능이 나왔네요. 성능은 아주 잘 나왔어요. 만약에 얘가 통풍 시트가 있다 그러면 저는 이걸 선택하죠. 일단 싸제로 버튼 시동을 달아놨네요. 내비게이션. 야, 이건 바로 떼버리고 싶네요. 이거 이 카바는 시트 카바 별로 좋아 보이지 않네요. 음, 없네요. 이거는 열선 시트도 없네요. 하이패스 룸미러만 있네요. 저라면 이 은색을 살 것 같습니다. 자, 어느덧 삼성차까지 오게 됐네요. 마지막 차가 될 것 같아요. 에스엠 파이브랑 에스엠 식스가 있습니다. 에스엠 파이브부터 보도록 하죠. 자, 노바고요. 이 점 영 LPG 최고급형 십육 년에 육만. 와, 주행이 짧네요. 팔백사십만 원. 차량 번호는 오이삼육 번, 오이삼육. 렌트 이력 있고요. S급 성능이 나왔네요. 누유누수 불량 뭐 이런 거 하나도 없네요. 케이 파이브랑 비교해보면 딱 맞을 것 같아요. 흰색이고 버튼 시동, 내비게이션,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전동 접이 미러, 시트는 아주 깔끔하네요.
후방 카메라. 음, 저라면 여전히 케이 파이브로 살 것 같습니다. 어, 물론 흰색이고 주행도 짧고 성능도 아주 잘 나와서 좋긴 한데, 브랜드가 주는 이미지 때문에 케이 파이브랑 비교를 할 거는 사실 요 에스엠식스라고 생각됩니다. 연식이 십팔 년식이죠. 이거라면 저는 고민을 할 것 같아요. 에스엠식스 LPG 이 점 영 십팔 년에 십삼만 팔백십만 원, 차량 번호는 육구육이 번입니다. 육구육이 번. 렌트 이력 있고요. 사고 전혀 없고요. 누유 누수 불량난 거 없네요. G색, 아주 이쁜 G색이고요. 아, S링크를 기대하는 건 좀 오바겠죠. <laughs> 내비게이션은 있고요. 열선 시트, 가죽 시트 깨끗하고, 후방 카메라. 아, 옵션이 좀 부족하긴 하네요. 외형적으로만 봤을 땐 이게 훨씬 이쁘죠, 에스엠식스가. 아, 마지막 차량 SM6 LPG 검정이고요. 십팔에 십구. 와, 연식 정말 좋다. 십삼만 킬로 팔백구십만 원. 차량 번호 오오팔구 번입니다. 오오팔구. 렌트 이력만 있고 다른 건 전혀 문제될 게 없습니다. 사고 누유 누수 없네요. 검정이고 내비게이션에 코일 매트 깔아져 있네요. 핸들 커버는 당장 벗겨버리고 싶네요. 전 바로 벗기, 출고하기도 전에 벗겨야 합니다. 너무 지저분하네요. 카바니까 뭐 버려도 상관없습니다. 시트는 아주 깨끗하고요. 열선 시트 들어가 있네요. 뒷자리도 아주 깔끔하고 휠도 깨끗하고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 블랙박스, 하이패스. 음, 모양만 봐서는 이게 땡기긴 한데 케이 파이브가 또 브랜드 이미지가 있어서, 야, 아 근데 너무 압도적으로 이쁘다 에스엠식스가. <laughs> 여러분들께 맡기겠습니다. 디자인을 원하신다면 에스엠식스로 가시는 게 맞고요. 어, 차량 브랜드 이미지랑 또 차량 옵션이나 뭐 이런 걸로 봤을 때는 케이 파이브가 맞는 것 같아요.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중고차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